1943년 3월 1일, 계속 1943년 3월 1일, <laughs> 이게 네이 기획자가 이제 귀찮아 가지고 날짜도 이거 이제 안 바꾸는 거야. 이게 <laughs> 뭡니까? 이게 에드위즈는 <laughs> 저항세력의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이곳 슬라비에 왔다. 연합국이 제국에 저항하는 모든 투쟁에는 분명한 이해관계가 있다. 그가 체크니트에 대항하여 인민 해방군을 지지하는 것은 모두에게 좋은 소식이다. 내가 실제로 도움이 될수 있었던 것 같다. 우리는 캠프를 잃었지만 전투는 하지 않았다. 라고 하네요. o 네. 어, 일러스트가떠 나오네. and led to captain john edwards being sent to his He was clearly impressed by their courage and organization in the midst of the chaos of the war edwards offered a welcome taste of hope despite working undercover with the slav resistance witnessed to terrible fighting and painful sacrifice his mood remained positive with despair a constant temptation his resilience was refreshing attractive to even tommy warmed to edwards as well i realized later that maybe the dashing young officer so certain in his morals yet strangely carefree in his attitude reminded him of a soberer version of my father 나치는 유고슬라비아의 저항 세력에 대해 대규모 대규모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독일 항공기가 수체스키 뭐야 수체스카에 있는 게릴라 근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당장 이륙하여 최대한 지원하십시오. 적의 폭격기와 교전하고 저항군을 최대한 많이 구하십시오. 목표는 이륙 및 근거지 방어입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어, 이번에도 전폭기로 예, 해야 되는 건가? 이번에는 예, 스트로모빅으로 나가보시죠. 개인적으로는 슈트카도 예, 어렸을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예, 비행기였는데 예, 스트로모빅이 지금 슈트로모비도좀 예, 뭐랄까 좀 음, 매력적인 기체인 것 같아요. 아 공격받고 있네? 벌써? 야 근데 BF를 상기, 상대하기에는 <laughs> 하긴 뭐이 게임에 그런게 있었나? <laughs> 그냥 그냥 다 때려잡어 <laughs> 아, 그렇게 많이 하죠. 와, 상승력 뭐야? <laughs> 상승력 무엇? <laughs> 와. 아이씨, 안 보여. 야, 씨. 격추가 안 돼. 엄청 <laughs> 맞춰도. 확큰 거지 방어 목표 완료줬네요 t 네, h 또 뭐가 오네요? 전폭기들인 것 같아요. あ。<laughs> 아, 이거 공격하는 놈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견제를 해야 되는데, 바 부수고 있네. 야, 이 자식아, 안 돼. 아, 야, 내가 그따폭격을 하면 어떡해. <laughs> Would you love your own I like to work, but we need to get out of here. I must witness as much as possible for my report. People must know what is happening. Look, ambulances. Let's at least try to defend them. 지상 경력이네. 티거위장 시켜놨네. 저거 안 보여, 저거. 뭐야? No. We tried. Those were wounded soldiers. t h s civilian settlement. Maybe we can help. 이거 그냥 스토리가 이런 건가? 같은데 방어하는 거잖아. 근데 뭐 이번엔 또 정착지래. 야, 어디서는 H-111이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H-111이라고 플레이북으로 쓰고, 통일성이 없니? 잘못 본 거가? I can't shoot them down quickly enough. You tried. This is too much for three planes. Two planes and a dead weight by the name of Green. 또 어딨어? 뒤에도 하나 붙었네? 아, 앞에도 있고. 야, 안 돼. 야, 방송하는데 왜 강아지 치고 그러냐. 설마 지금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이렇게 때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이 t 나오네. e 아직 충분히 싸 i d i We can't do anything more. We h 데빛 e 노 o 노 o 하네아 지금 n 미지가 많이 무 v 됐구나 끝없이 계속 나오려 아니 이런 미션이면은 전투기로 나갈 수 있게 해줘야지 왜전프기로 <laughs> 나가게 하는거야? 어? 아 진짜 <laughs> 선택불가능으로 되어있었잖아요 네. 너무 좀막 어거지다 아니면 에이스 컨베처럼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해주던가 임무에 맞게 선택할 수있어야될거 아니야 전투기를 요격 임무인데 왜전폭기로 출격하라는 거야 런트야 안돼 안돼. 탈출했다. <laughs> 데미지가 지금 거의 한98% 누적됐어요. 해피 <laughs> <회피> 기동하면서. <laughs> It's over. for us and for the dead but what of t 까지싸 싸워 보려고 했는데 예, 격추하면은 예, 다시 총퇴해야 되니까 예, 탈출했습니다. 그렇다. 다 수천 명의 부상병이 수천 명의 부상병이 탈출의 기회도 없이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했다. 수천 명의 전투원이 잡히거나 몰, 목숨을 잃었다. 호미, 클라이브와 나는 상공에서 대학살의 장면을 지켜보았다. 도움을 주려던 어떠한 시도도 소용이 없었다. 나치는 해변에서 해초를 휩쓸고 가는 파도처럼 인민 해방군을 쓸어버렸다. 후고슬라비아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지상에서의 저항은 계속되지만 무리없이 버텨야 할 것이다. 계속해서 그, 뭐야, 이 주인공 일행들이, 어 무대를 바꾸는 그 과정이 계속해서 어딘가로 쫓겨나는 그런 형태로 에 챕터가 에 바뀌는 것 같네요.